우아한 제국 장기윤이 양희찬 살해교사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이십구일 방송된 우아한 제국에서는 양희찬이 자수하기 직전 장기윤은 비서 탁성구를 시켜 뺑소니를 치고 달아납니다. 정우혁은 눈앞에서 뺑소니 사고를 당한 양희찬의 목숨이 위태롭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열했습니다. 정우혁은 양희찬이 만약 내가 잘못되면 내 안경을 찾으라고 말했던 것을 떠올리고 안경을 살폈습니다. 안경은 몰래카메라가 설치돼 있었고 탁성구가 몬 차에 의해 양희찬이 치였음을 알았습니다. 정우혁은 아버지를 이렇게 만든 장기윤을 반드시 벌 받게 하겠다며 아버지 희생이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이후 우영란과 양빛나, 서희재에게 이 사실을 전한 정우혁은 장기윤은 인간이 아니라며 증오심을 드러냅니다. 우영란은 이렇게 가면 안 된다. 눈을 떠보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우혁은 날 지키기 위해 이렇게 된 아버지를 위해서 장기윤이 반드시 벌 받게 할 것이라고 분노의 다짐을 합니다. 병원에서 나온 우영란은 장기윤을 찾아갔습니다. 우영란은 빛나 아빠를 저렇게 만든 거 내 짓이잖냐며 자수하려고 간 사람에게 왜 그런 짓을 했냐고 묻습니다. 그러나 장기윤은 모르는 일이라고 잡아뗐고 홍혜림은 우리 귀한 자식한테 왜 그러냐고 소리치는데요. 우영란은 기윤이가 저렇게 된 것은 내가 자식 교육을 잘못해서다라며 기윤아, 넌 천벌을 받을 것이라고 소리쳤고 장기윤은 우영란을 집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우영란의 말대로 장기윤이 저렇게 된 건 정말 엄마 홍혜림의 잘못이 큰데요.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아들과 함께 계속 죄를 짓고 있네요. 그런 가운데 정우혁은 양희찬이 안경 속에 남긴 영상을 증거로 장기윤을 살인교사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정우혁은 장기윤을 찾아가 내가 탁성구를 시켜서 뺑소니 교통사고 냈잖냐며 영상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증거가 있음에도 장기윤은 뻔뻔스럽게 오리발을 내미는데요. 그때 경찰들이 들이닥치고 장기윤이 양희찬 살인교사 혐의로 체포되는 장면이 비춰지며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 화 예고입니다.
장기윤이 풀려났다는 소식을 들은 정우혁은 어이없어하며 놀랍니다. 장기윤이 풀려나도록 도운 변호사는 위기를 넘긴 것뿐 위험하다고 알리는데요. 그러자 장기윤은 탁성구에게 잠적하도록 지시합니다. 법망을 피해 잘도 빠져나가는 장기윤에 서희재는 장기윤의 목을 조일 수 있는 거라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찾아내야 한다며 무언가를 제시하는데요. 이후 티비를 통해 뉴스를 접한 장기윤은 분노하며 서희재에게 갚아주겠다고 이를 가는 장면으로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 서희재가 어떤 수를 쓴 걸까요? 장기윤의 서재 바닥에 숨겼던 비밀금고가 여전히 오리무중인데요. 그 비밀금고를 찾는다면 서희재가 장기윤에게 죗값을 치르게 할 수 있을 텐데요. 서희재가 여전히 찾지 못해 장기윤을 옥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었는데 과연 그 비밀금고를 서희재가 찾아낸 것인지 다음 화의 전개가 궁금증을 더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